안녕하세요. 산쌤입니다. 자, 우리 빈칸 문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빈칸 뚫린 자리 확인하시니까 바로 for example, for instance 예를 드는 표현 앞인데요. 자, 이렇게 예를 드는 표현 앞에 빈칸이 뚫리면 이 예시를 잘 읽어서 여기서 아마 구체적인 단어 S, specific 구체적 단어로 많이 예시가 설명돼 있을 거예요. 자, 그거를 우리가 좀 일반적인 말로 general하게 풀어서 정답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핵심 문장, 빈칸 뚫린 문장 보시니 자, 그리고 and it is not just repetition that leads to adaptation. 자, 그럼 이렇게 적응이라는 것을 가져온 건 그냥 일반적인 반복이 아닙니다. 자, what matters? 중요한 것은, 그쵸? 중요하다라고 하면 진짜 중요한 문장이에요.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무엇이냐? Is whether the notes are. 자, 그 음이 빈칸 하냐 안 하냐가 중요하다. 자, 그럼 우리는 예시를 통해서 자, 이 음이 뭐에 대한 거냐 찾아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만약에 당신이요, 이 alternating set of notes, 어떤 음이 계속 교차되는 음, 그죠? 계속 왔다 갔다 교차되는 음, 예를 들어서 such as A, B, A, B, A, 뭐죠? 교차가 되죠. A, B, A, B, A 이게 교차되는 alternating이란 뜻이에요. 자, 이렇게 되면 your brain get used to this alternation. 자, 그럼 너의 뇌에는 자, 이러한 alternation, 변화에 적응이 돼요. 자, 그리고 and activity in your auditory areas. 자, 그럼 당신의 이 청각에 있는 그 영역의 활동은 다시 한번 줄어들게 되더라. 자, 우리 A, B, A, B, A, B, A, B 같은 소리 계속 듣게 되면 여기 이제 적응이 돼서 아, 이 청각의 활동이 이제 없어진다. 잘 이제 그 소리가 마치 라디오처럼 잘 안 들리는 거죠. 라디오 계속 틀어놓으면 나중에 잘 안 들리잖아요. 자, however, 하지만 여기서도 이제 키가 나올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It is an unexpected repetition. 자, 이런 예기치 못한 반복이요. 예를 들어서 such as 자, A, B, A, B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alternating 아니라 A, B, A, B, B 이런 식으로. 그렇죠? 이렇게 예기치 못한 그런 반복이 있을 때는 자, 그것은 trigger, 뭘 유발하는 거죠? 굉장히 놀라운 반응을 유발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 예시를 통해서 지금 여기서 이 음이 자, 뭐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이냐. 자, 여기 예시를 보시면, 자, 정답 1, 2, 3, 4, 5번 중에서 우리 끌어낼 수 있는 단어는 바로 predictable, 예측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 였습니다. 여기 보시면 unexpected, 예측을 못하는 거, 그리고 ABAB는 그죠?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 예측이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음을 예측할 수 있느냐, 없느냐. 지금 이게 중요한 거다라고 해서 정답은 2번으로 가셔야 되고요. 자, 선택지 audible은 들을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들을 수 있냐, 못 듣느냐. 이 얘기가 지금 아니라, 그렇죠? 우리 ABAB든 ABABB든 다 들을 수는 있는 거였죠. 그래서 여기 정답은요, 2번으로 가시는 게 맞겠습니다.